어이! 형 왔다. 하이라이트 왔다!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coughs> 대대 대볼 대볼. 우이. 우이, 좋다 형님 오늘.
잘 찍고 있어?
아 형님, 저 형님 몸 너무 좋은데 오늘? 상준이 형?
어?
몸 너무 좋은데? 오늘 진짜 준영이 형보다 잘하고 있어 진짜.
누구?
한번 가야지.
진호?
몇 대 몇 대 몇?
일 대 영.
나 내 골 넣었는데 득점왕한테 이런 거야? 득점 나는데?
음, 야 내려오지 마.
한골 한 골 생각해야죠 형님.
아니 아니 천천히 넣어야 돼. 힘들어.
그렇지 했더니 저를 치고 있어! 왔다! 뭐라고? 뭐라고?
진호야 제발. 아.
뭐든 투잖아 일단.
근데 우리는 전문 피보 없이 준영이 형으로 하고 있는데 이 정도는 선방한 거다 우리. 인정? 우리 우리 저 형, 저, 저 형님만 있었어도 지금 안 나왔어.
우리가 이제 몇 분이야 지금 우리?
지금 삼 분. 칠 분, 칠 분.
남은 시간 칠 분?
지금 삼 분이야, 삼 분.
강규동 막아봐.
형준 불쌍하다.
아, 오늘 저 형 몸 좋아.
얼굴 봐, 얼굴 쳐다봐, 얼굴.
지구 끝까지 쫓아갈 것 같아.
오우.
아, 오늘 진흥도 좋다니까, 진짜.
오늘 백패스 하나 했다고 좋다.
오늘 안 뺏기더라.
이건 너무 안 뺏겨.
아, 야, 주성이 안 찍네, 제대로.
아, 찍고 있음.
너, 너 이거 보지 말고 화면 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영 형, 다음 형 찍어.
성의 처리야, 그럼.
아니야, 승환이 형 두 번, 나 두 번, 형 한 번.
두 번 했어.
뒤는,
주영 형, 근데 여기 컨실러 좀 발라야 되겠다.
여기?
어?
여기 상처, 상처고.
눈이 왜 이렇게 빨개?
아니야. 주말까지 회복해야겠네. 야, 우리도 제발하자.
아, 한교동 좋아!
음, 네, 여- 여기 초록이 뭐 어떤 거요?
아니, 괜찮은 거 같지? 백스키만 할 때 물이 다행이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지금 우리 이거 그 형이 넣었으면 이겼어, 우리.
야, 늘 땐 늦춰, 우리.
야, 근데 그거는 승환이가 넣었어야지.
그니까.
아니, 이게 일 차로 함부로 빈 골대인데.
음. 아, 형. 어, 근데 오, 오, 씨, 좀 봐라. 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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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와, 저 아다리 너무 좋다.
오.
지도 너가 해야지! 지도 좋다. 막아야지, 진호야! 진호는 좋아요.
아, 똥꼬싸움 하지 마.
야, 진호 뭐 했냐? <laughs> 새끼 뭔데?
어제, 어제 봉춤, 봉춤 존나 춰가지고.
아, 쟤 우리 웃기로 왔어.
응.
아,
야, 진호 이제 샤워하고 이제 집에 누워서 영상 보면 또.
응.
아, 쟤 웃기로 왔어. 아.
어이! 어이, 안겨도!
와, 오늘 좋다. 좋아. 끝났나?
어, 끝났어.
아, 개그맨 될것 같아, 개그맨.
아, 이게 너무 빨리 끝나네, 자꾸.